안 있어, 안 있어.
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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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.
거기 다 가요, 아나님. 그쪽 다 간다, 다 간다. 좀만 더 가.
와, 못 뛰었다. 아, 나이스 사검.
오! Fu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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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.
야,
내가 바로 학살이다잉.
지우 잘하는데?
<laughs> 지랄하지 마. 무슨 자리야? 솜브라 자리야.
아, 거기 피해.
하나 자리야.
여기 있다.
자리야.
너네 빨렸어. 빨린 거야.
아, 가고 싶은데.
뛰면 되겠는데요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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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와우.
이- 다
오, fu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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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.
어, 게임 끝난 것 같은데, 이러?
모이라 좀 봐봐, 씨발. 그냥 대놓고 오는데. 왜 이렇게 못 봐? 보여줘, 보여줘. 나이스.
이야, 할만하.
하는데?
아, 나 죽겠다, 이거.
존나 밀어 화물 그냥, 씨.
아, 우리 의왕도 빠졌었구나.
아, 할만해.
할만해.
할만한데요? 의왕도
원숭이 한, 원숭이 하나, 원숭이 하나.
그니까.
와, 쭈니.
아, 나 자면 안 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아나야, 아, 트레야. 트레야.
그래야.
트레야.
아,
이 개새끼야!
뭐,
맞아. 그러는 거야.
트레 반피? 키리도 원, 키리 원.
어,
나이스.
나이스, 쭈니. 쭈니 존나 뛰어. <laughs> 쭈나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가자.
나이스. 얘 용검을 뜰 건데?
오?
2층에 다 있긴 하다.
고고고고고고고고, 씨발!
뒤에 겐지 있어요.
얘들아 잡을게, 씨바 새끼.
나왔어요.
<laughs>
혼자 빼야겠다, 한 칸.
아니, 씨, 너무 늦게 줬는데?
아이고, 너무 많이 썼다. 와, 잠깐만. 내가 썼지? 좋다.
아니만.
아, 아니, 씨발, 내꺼, 이 개새끼야, 내꺼 왜 먹어.
<laughs>
어, wow, wow, wow!
아, 나이스.
와우, 와우. 개.
아, 실수했다. 다 잡았고. 트레 팔 수 있다. 나이스. 나이스. 키리, 키리, 키리. 아, 나 죽으면 안 되는데.
이거 나만 살릴 수 있나?
나 필이야, 나 필이야, 준아.
아, 씨발.
아이가.
나 그냥 위에서 해야겠다.
와, 빡인데.
근데?
나이스, 나이스.
루시오 루시오 뒤에.
개피, 개피. 나이스.
진짜 미치겠네 이거.
했어, 했어, 한 개 했어, 한 개 했어.
아, 진짜, 진짜, 그만 때려, 씨발.
여기 메르시? 아,
이거 진짜 족같다 진짜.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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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앞에 메르시 있어요, 메르시.
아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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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메르시.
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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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맥크리 복수해줘.
아!
어.
응 가자.
아,
언제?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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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빨리.
줘봐, 줘봐, 줘봐.
소전 패 소전 패.
저 지금 막아요?
아, 안 되나?
가요 소전 자요 소전 자요.
어디야?
아, 둘 컷, 둘 컷, 둘 컷. 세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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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컷.
아, 아 뭐해?
이게 저거.
잡아줘 잡아줘 잡아줘.
찍었어, 찍었어.
땅.
오, 씨.
승재 승재 승재.
어, 이게 더?
가, 가, 가.
에? 다 죽여버린 다음에.
아, 저, 아, 저, 아, 저.
더! 더!
디바쩔.
아, 나 페일인데.
개크래, 개크래, 트레.
<laughs>
<laughs>
뺏겼으면 안 되는데.
어, 좋겠는데?
어?
아, 할만하다. 이거 지금 할만한데? 저거실? 힐 밴 먹었어. 이게 낫겠다.
맥크리로 갈 건지 거점으로 갈 건지 확실하게.
맥 잘랐어, 맥 잘랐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살린다.
아, 나 존나 아프네.
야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씨발.
그래, 왜 그래,
봐봐.
네, 그래, 맞아. 와, 나 찍힌다, 이거. 준원, 준원! 먹고, 화이팅. 나눠 돈다, 우리 천천히 하면. 뭐야, 앞에 하나 보이고. 잘 지었는데?
나눠 쓰고 하자, 나눠 쓰고 하자. 나, 뽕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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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이야. 돼요?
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나필이야, 아나필이야.
나이스.
고고고.
하나, 둘, 셋. 아이, 깜짝이야.
아. 오케이.
아니 뒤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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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.
나 뒤에서 놀게, 그냥.
손바닥 EMP 오겠는데?
어때? 어, 진짜.
어? 씨발 성준아.
필필 쭈나.
스피드인데.
으! 눈물의 똥꼬쇼 먹방!
바티필 쭈나.
우! 씨발! 안 당해, 병신아, 메이야.
안 떨어졌어.
이 중국인 새끼야.
뭔 득이야 이거.
안 당해준다고, 나 이런 거. 나 이런 거 끊어.
잘 끌었다.
오, 오.
오.
왼쪽 메이, 왼쪽 메이.
나 이런 거 끊는다고, 그냥.
야, 앞에 안돼 이거?
안 될 수가 없어. 내가 탱커인데, 너 꺼져.
오.
너 존나 못해.
준이.
아, 존나 짜증나, 너. 이런 새끼들 취급하는 거? 눈에 못 뵈겠어, 씨발.
<laughs>
와. 에코님 거기, 에코님 거기.
어 세상에 어머니. 어.
아, 야, 진짜. 좀 어떡해.
핵 아니야?
아, 피할래 안 된다. 라마, 라마. 아, 이거 할만하다.
해줘.
알갈, 알갈, 알갈. 이거 라인 살려야 된다.
오?
오!
안 나왔다, 그.
오!
이성준.
오! 오!
야.
오! 오! 오!
이러면 갑자기.